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여러분 기다리시던 김치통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 1+1 행사로 해서 더욱 기분 좋은 이런 세일 제품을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소개하기 전에 김치를 아삭하게 하는 타파웨어 비결 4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실리콘 패킹이 없어서 더욱 위생적인 뚜껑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요. 이렇게 열어서 보실 때 이렇게 보시면 실리콘 패킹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정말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이 패킹이 있으면 그게 지저분해지고 나중에 곰팡이도 생기고 막 이러더라고요. 전혀 그런 게 없는 실리콘 패킹이 없어서 정말 위생적인 뚜껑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건강한 염장 발효를 위해서 코팅 및 형광증백제 처리를 전혀 하지 않아서 정말 건강하고 맛있는 김치를 보관하시고 드실 수 있어요. 세 번째, 외부 공기와 수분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우수한 밀폐력에 있습니다. 제가 아까 패킹이 없다 그랬잖아요. 그런데도 요거를 닫으시면 이 사각 같은 경우는요, 닫으실 때 대각선으로 이렇게 누르시면 딱 닫힙니다. 이렇게 딱 닫으시면 거의 100% 우수한 밀폐력이 있기 때문에요. 외부 공기와 수분을 차단하니까 정말 오래된 묵은지도 아삭아삭한 그런 김치를 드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네 번째, 김치냉장고 종류에 따라서 다양한 용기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. 정말 용기가 여러 가지 종류가 여러 가지거든요. 제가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. 이번에는 다 1+1 행사로 하는 거예요. 정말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. 첫 번째는 clear mini modular 1번이에요. 850ml고요. 얘는 김치를 썰어서 이렇게 담아 놓으시면 좋기 때문에 많이들 또 찾고 애용하시는 제품입니다. 1+1에 정가 23,000원, 멤버가 할인하면 20,700원에 두 개를 가져가시는 거예요. 그리고 modular mini 2번, 얘는 1.9리터고요. 상품김치 한 2kg 정도 담을 수 있는 그런 용량이에요. 정가가 30,000원이고요. 두 개 가져가시는 금액이 27,000원 멤버 할인한 가격입니다. 그 다음에 사각 2번, 요거는 2.6리터고요. 정가가 35,000원인데 멤버 할인하면 31,500원에 두 개 가져가시는 거예요. 그리고 사각 3번, 요게 정가가 40,000원인데 10% 멤버 할인하면 36,000원에 두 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한 포기 정도 담을 수 있는 그런 용량이고요. 사각 3번은 한 4리터 정도 되는 용량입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에는 없어서 꺼내놓질 않았는데요. 사각 4번 5.5리터 정가 41,300원, 가격은 41,300원인데 멤버 할인하면 37,170원에 두 개를 가져가실 수 있어요. 요거는 한 포기에서 1.5포기 정도 담을 수 있는 그런 용량이에요. 정사각은 이렇게 4번까지 있고요. 그 다음에 modular 2번, modular 2번 요런 거. Modular 2번 같은 경우는 3kg 정도 되는데요. 얘는 정가가 53,000원이에요. 53,000원, 멤버 할인하면 47,700원에 두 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김치 한 3kg 정도 이렇게 담을 수 있는 3kg 정도 담을 수 있는 그런 용량이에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요, modular 3번이고요. 정가 61,000원, 할인하면 54,900원에 두 개를 구매하실 수 있어요. Modular 3번 같은 경우는요, 6.5리터고요. 한 두 포기 정도 담으실 수 있는 용량이에요. 그리고 modular 4번, 색상은 요 색상이 아니고 요 약간 반투명 색깔, 레드 색깔로 나올 거예요. Modular 4번 정가 68,000원, 할인해서 61,200원, 폭이 한 2.5포기 정도 담을 수 있는 8.7리터 정도 되는 용량의 김치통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슈퍼 modular 12리터 용량이 있어요. 걔는 정가가 72,000원, 할인하면 64,800원이고요. 그것도 두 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한 4포기 정도 담을 수 있는 12리터 큰 용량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 문의, 전화, 문자 주세요. 감사합니다.